신하나 이야기. 모든 주령들은 잘 들어라. 한 달 동안 나의 명령 외에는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 모두 힘을 아껴두고 충전시켜놔라. 주저사와의 전쟁이 시작될 수도 있으니.
약속한 대로 절 제자로 받아주세요.
뭐?
달인님의 친구분들을 다시 살리면 절 제자로 받아주신다 하셨으니 제자로 받아주세요.
불던가 미호를 너가 살린 거라고?
네!
그럼 창립자와 주저사들도 능남 너가 살린 거야?
창립자라면 옥규 선생님과 라테 선생님께서 처치한...
그래.
그건...
반응을 보아하니 맞나보고. 하, 옥규.
어?
긴급회의를 열어야겠다.
달, 무슨 일 있어?
죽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난 건지 알고 있어.
뭐?
자세한 건 회의실에서 설명할게. 애들을 불러줘. 부탁한다.
아, 그래. 알겠어.
우리가 살아난 이유를 알고 있다고?
그게 정말 사실이야?
달.
다들 내 이야기 잘 들어. 난 주술고전의 학생이자 옥규의 제자인 능남에게 우스갯소리로 한 말이 있어. 이 친구들이 다시 내 곁으로 돌아온다면 그때 널 내 제자로 받아주마.
네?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laughs> 그래, 알고 있어. 불가능한 걸 알고 있으니 해본 말이야. 나는 그저 지나가는 농담처럼 뱉은 말이었는데 그 아이는 그렇지 않았나 봐. 본인의 술식을 이용해 주력을 가진 사람들을 살려냈어.
거기에 우리도 포함되어 있었던 거구나.
근데 불던이랑 미호가 다시 살아났으니까 결국 좋은 일이네. 능남이가 한 건 했다.
그래, 불던과 미호가 돌아왔으니 우리에겐 기쁜 일이지. 하지만
하지만.
주저사.
주저사? 주저사라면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본인들의 욕심을 위해서 주령과 주술사들을 전부 죽이는 그런 단체 아니야?
정확해. 그들 또한 되살아났어.
그럼 우리가 하나하나 처치해서 이기면 되는 거잖아.
그럴 수만 있다면 좋겠지만 아까 두 명의 주저사를 만나고 왔어.
계속 얘기해봐.
날 만난 주저사들의 등급은 가장 최하위인 사례 등급.
하지만 그들의 강함은 불던, 미호와 맞먹을 정도였어.
뭐?
우리랑 맘먹을 정도였다고?
그래, 최하위 등급인 살해 등급이 그 정도인데 그 위에 있는 중간 사멸 등급과 최상위인 종말 등급은 더더욱 강할 거야.
능남이가 한 건 했다.
하, 그래서 달이 네 옷이 그렇게 찢어져 있었던 거구나.
맞아. 그들과 전투를 하면서 얼마나 강한지 알아내야만 했거든.
미치겠네. 이 모든 게 능남이의 술식 때문이라니.
이제 이 엉망이 된 상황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얘기해보자. 그리고 내가 보기엔 저 술식 상당히 위험해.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마음 같아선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인 능남이를 없애고 싶어.
날 없앤다고?
능남이만 제거하면 지금처럼 위험한 상황이 다시 벌어지지 않을 테고, 능남이가 살려낸 주저사들도 다시 사라질 테니까.
야, 내 학생이다.
농담이야. 정색하기에는. 능남을 없앴다가 기껏 다시 만나게 된 불던과 미호도 사라질 테니까.
달아, 살아난 주저사들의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알고 있어?
총 50명, 내가 3명을 처치했으니 47명 남았겠네.
그렇게나 많이 살아났다고?
살해 등급 40명, 사멸 등급 7명, 종말 등급 2명.
총 49명이네. 한 명은?
주저사들의 왕, 아버지.
아버지?
하지만 그의 정체는 아무도 몰라. 정체를 숨긴 채 아래 것들에게 명령만 내리고 있거든.
참 골치 아픈 녀석이네.
갑자기 끼어들어서 정말 죄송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를 제가 들어도 되는 걸까요?
응?
너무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들어도 되나 싶어가지고요.
괜찮아. 넌 주술사잖아. 심지어 과거에서 온.
아, 네. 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 고마워.
거참, 회의 중에 지방방송 좀 끄자.
지방방송? 그게 뭐예요?
달, 네가 말한 대로 능남이부터 관리 들어가자.
그래, 그게 좋겠다. 능남이가 또 술식을 사용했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불등과 미호가 다시 사라질 수도 있고.
가자. 능남아, 잠깐 들어간다. 어? 교실에 있나? 이곳에도 없어.
응? 옥규, 능남이랑 대화 좀 해봤어?
능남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
뭐?
아무래도 본인의 술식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걸 알고 도망간 것 같아.
도망갔다고?
어, 능남이를 찾아야 할 것 같다. 다들 흩어져서 찾아보자.
아휴, 정말 사고 뭉치네. 알겠어.
블던 미호, 둘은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위험할 수도 있으니 꼭 같이 다녀야 한다.
저도 돕겠습니다.
핑구, 넌 이 두 사람과 같이 다니면서 옆에서 챙겨줘.
알겠습니다.
흩어지자.
자, 한번 찾아볼까? 찾아라, 찾아라. 능남이의 기운이 느껴지는 곳을. 아니고, 아니고, 아니야. 이들도 아니야. 하... 이 부근에는 능남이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네.
야! 능남아! 이 사고 뭉치. 내 목소리 들려? 능남아! 아, 힘들어. 목도 아프고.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능남 학생!
능남아!
저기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능남 학생!
흑, 찾았어? 그래, 잘했어. 아직 그렇게 멀리까진 가진 못했나 보네. 흑, 가자!
이곳이라면 날 찾지 못할 거야.
네 냄새를 온갖 곳에 흘리며 다니는데 정말 못 찾을 거라고 생각했어?
옥규 선생님!
적을 피해 도망갈 땐 필히 너의 흔적을 지우며 너의 모든 주력을 내려놓고 도망치라고 했잖아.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들키게 될 거라고.
절 죽이러 오신 건가요?
뭐?
절 데려가서 <laughs> 죽이실 거잖아요!
널 죽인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저 전부 들었습니다. 옥규 선생님의 친구, 그분이, 아니, 그 망할 주령이 절 제거하겠다고 한 거 똑똑히 들었어요.
하, 언제 또 그런 얘기를 주워들은 거야.
전 죽고 싶지 않다고요.
능남, 지금 무슨 대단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널 해칠 생각 따위 없어.
이제 와서 믿을지 안 믿을진 모르겠다만 그 녀석 그냥 농담으로 한 말이었어. 그러고 보니 지금 이 상황도 네가 농담을 농담으로 듣지 못해서 벌어진 일이었지? 능남, 넌 지나가는 말은 그저 지나가는 말로 흘리는 법 좀 배워야겠다.
농담이요?
그래, 난 지금 너를 지켜주기 위해 왔어. 못 믿겠다는 얼굴이네.
순식간에 이런 공격을 하다니 대단하네.
내 공격을 쉽게 막아냈어. 네가 그 과거에서 온 주저사냐?
생각보다 머리가 좋네. 미래 사람이라 그런가.